자, 최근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사건이 있죠. 바로 배스킨라빈스 광고 논란이에요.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히 설명해드리자면 배스킨라빈스가 새로운 광고를 제작했는데 광고 모델로 엘라 그로스라는 키즈 모델을 기용했습니다. 뭐 여기까진 문제없죠. 근데 페미들은 다른가 봐요. 쿵쾅이들 특히 또 단체로 몰려와서 여자아이에 대한 성상품화다, 성적 대상화하지 마라, 세상이 탈코르셋 하는 마당에 이젠 아이한테까지 코르셋을 씌우냐, 아주 그냥 0.1톤 몸무게로 쿵쾅쿵쾅 거리며 난리가 났어요. 그러자 베라코리아에서 광고를 내리고 사과한 사건이에요. 자, 페미가 설치는 시점부터 우리는 이미 알 수가 있죠. 아, 쟤네 또 개소리 하는구나. 별 문제 없겠구나. 페미에 단련된 사람이라면 이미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몰라서 정말 광고에 성적인 문제가 있을까? 문제가 되는 장면이 있을까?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광고 영상을 여기 올려서 여러분과 함께 보고 싶은데 저작권 문제로 그건 무리가 있고 유튜브에 배스킨라빈스 광고 이렇게만 쳐도 바로 나옵니다. 여러분도 한번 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저는 처음에 광고 영상을 보면서 솔직히 아무 생각도 없었어요. 심지어 저는 젠더 갈등을 주로 다루는 유튜버죠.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보단 좀 더 까다롭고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데도 아무 생각이 안 들었다는 거. 그냥 딸기 컨셉에 맞춰서 뭔가 샤방한 이미지, 그리고 그에 걸맞는 스타일링을 한 여자아이, 뭐 그 정도 생각이 들었어요. 제 생각에 이 광고 영상을 보고 성적으로 접근하는 사람은 둘 중 하나입니다. 정신이 나간 페미거나 아니면 소외성애자거나 둘 중 하나예요. 그냥 매사 뭔가가 불편하고 이젠 어린아이한테까지 질투하는 쿵쾅이, 혹은 뭔가 어린아이만 보면 눈 돌아가는, 뭐 아무튼 둘 다 공통점이 정신병자죠. 이렇게 논란이 되니까 광고가 내려간 거 보고 일부 커뮤니티에선 여자가 난리치니까 또 해주는구나, 한남이 패배했다 이러는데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일단 배스킨라빈스 주요 소비자 중 하나가 여자죠. 거기다가 쿵쾅 언니들이 어떤 존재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파인트를 둘이서 나눠 먹을 때 체급 높은 우리 페미 언니들은 혼자서 하프 갤런을 퍼드시는 그야말로 로얄 고객층이죠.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기업이 포기할 수 있을까요? 멸치 남성 5명 정도가 와야 페미 한 마리와 맞먹는 그 정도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기업이 포기하기가 쉽지 않죠. 심지어 한남이 패배했다는데 사실상 남자는 아무 피해를 받은 것도 없죠. 그저 피해를 받은 게 있다면 키즈 모델인 여자아이와 그 가족들이겠죠. 더 크게 보자면 요즘 기업들은 프로 불편러들을 많이 의식하지 않습니까? 이 사건을 계기로 여자 키즈 모델들의 입지도 많이 좁아지겠죠. 기본적으로 페미가 이래요. 자기들은 여자 인권 향상을 목표로 한다지만 실질적으로 그 대상에 평균 이상의 여자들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말로만 이게 엘라를 위한 거다, 여자를 위한 거다 하지만 사실상 본인들은 살쪄서 코르셋을 조일 수도 없고 다른 여자들이 코르셋을 더 조일수록 본인과 더 비교되니까 하향 평준화를 바라는 진짜 병신 같은 사상이죠. 심지어 어제 엘라의 어머니가 인스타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일부만 읽어볼게요. 제가 영어 발음이 토종 김치맨이라 그냥 해석만 하겠습니다. 나는 보는 게 슬프다. 특정 세그먼트, 그니까 한국 대중들의 특정 부분, 뭐 정신나간 페미들을 말하는 거겠죠. 얘네가 이 광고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는 게 슬프대요. 배스킨라빈스의 광고에 반대를 하는 그 사람들에게 당신이 이걸 엘라를 위해 말하고 있다는 것을 그만둬라, 뭐 이런 말이겠죠. 제가 영어 실력이 허접이라 오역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엘라를 위한 것이라면서 난리치는 쿵쾅이들에게 그만두라고 하면서 좀 빡치셨죠. 아무래도 해외 모델이다 보니까 외국인들도 인스타 다 보는데 진짜 쪽팔립니다. 거기다가 해외는 아동과 관련된 것에 정말 민감하지 않습니까? 그 띠에인가요? 해외 기업인 유튜브가 어린아이가 나오는 영상에는 댓글도 못 달게 할 정도로 외국인들은 아동 성문제에 정말 민감한데 정작 인스타 가보면 귀엽다, 이쁘다, 칭찬밖에 없어요. 정말 이 광고 영상이 문제였으면 아동 성문제에 민감한 외국인들이 먼저 난리를 쳤겠죠. 근데 그런 반응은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 해외 페미들도 별말 없고 그냥 한국 페미들만 또 공부 드립 치면서 이렇게 불편해하고 있죠. 꼭 보면 공부 못하는 새끼들이 저런 말 하더라. 페미부터가 개똥 같은 사상인데 이게 한국에 와서 헬적화까지 되면서 진짜 끔찍한 혼종이 탄생했어요. 이거와 비슷한 사례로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아, 재미는 없을 수 있고. 페미들이 그 UFC 같은 격투 프로에 나오는 로드걸을 보면서 여자를 성상품화하지 마라, 저분들도 피해자다, 이것도 성적 대상화다, 이렇게 난리쳐서 로드걸이 폐지됐죠. 본인들은 여성 인권을 위해 힘썼다고 생각하고 폐지되니까 흐뭇하게 생각했을 텐데 되려 여자들에게 피해만 갔습니다. 어떤 피해냐? 로드걸 하는 여자들이 직장을 잃었죠. 정작 남자들은 아무 피해를 받은 것도 없고요. 페미들은 성상품화와 아무 관계가 없는 그냥 뭐 축산농가, 한돈 포스터에나 어울릴 만한 애들이면서 괜한 오지랖에 다른 여성들만 직업을 잃었다는 거죠. 페미들이 난리치는 게 또 치어리더, 객실 승무원, 성상품화라면서 폐지하자고 하죠. 제가 치어리더는 아는 사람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가족 중에 승무원은 있어서 한번 물어봤어요. 페미들이 승무원은 성적 대상화 그 자체라면서 폐지해야 한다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지랄하지 말랍니다. 딱 정확히 이랬어요. 지들하고 승무원은 1도 관계없으면서 평생 노력이란 걸 해본 적도 없는 애들이 괜히 오랜 시간 꿈꾸고 노력하고 성취해낸 사람들한테 지랄 좀 하지 말아요. 뭐 틀린 말은 없죠. 페미니즘이 이런 겁니다. 여성 인권 향상이 아니라 남자를 그저 악으로 규정하고 여자는 다같이 하향 평준화해서 도태된 자신들의 정체를 감추고자 하는 이제 뇌도 살찐 그런 사상이죠. 참 좀 불쌍하죠. 오늘 영상 정리하자면 평균 이상의 외모만 되면 흉자로 몰아가는 페미니즘이 과연 여성에게 정말 유익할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